오늘은 민수기 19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민수기 19장에는 붉은 암송아지의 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붉은 암송아지의 죄에 관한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매일매일 짓는 죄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에는 이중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순간 우리는 죄로부터 영원히 벗어나 결코 지옥에 떨어질 수 없는 존재가 되는데, 이것을 가리켜서 칭의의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되면 구원을 받는데, 사람이 죽으면 천국에 갈 것인지 지옥에 갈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원은 천국 갈 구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늘 죄의 영향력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천국 갈 사람이지만 수시로 죄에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의 삶 가운데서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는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성화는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천국에 가면 얼마만큼 상급을 받을 것인지를 결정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짓는 죄를 제대로 처리해야 합니다. 이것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큰 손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윗과 베드로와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에 간 사람들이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베드로는 그 죄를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고 그 죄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 귀하게 쓰이고 귀하게 쓰임받고 천국에 큰 상급을 쌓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계속해서 그런 죄악의 상태에 머물러 있었다고 하면 그는 영적으로 큰 손실을 보았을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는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않고 밖에 나와서 크게 통곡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면목 없는 모습이지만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 결과 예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베드로는 이방인의 사도로서 큰 삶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붉은 암송아지의 죄, 제 교훈은 한마디로 매일매일 죄의 오염을 씻으라는 것입니다. 광야 40년 삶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염되기 쉬운 환경 속에 늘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의 불신앙을 통해 40년 동안 광야에서 무려 60만 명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패를 통해 오염되는 경우는 네 가지입니다. 먼저 11절에 시체와 직접 접촉하면 그 사람은 부정해집니다.
두 번째로 14절에 장막에서 여러 사람이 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사람이 죽었다면 시신을 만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장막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오염되어 부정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15절에 장막 안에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 장막 안에 뚜껑을 덮지 않은 그릇이 있다면 뚜껑 덮지 않은 그릇과 함께 그 내용물도 부정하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16절입니다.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이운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심지어 무덤을 만졌으면 7일 동안 부정하리니, 들을 지나다가 전쟁통에 활에 맞아 죽은 군인의 시신이나 뼈에 몸이 닿아도 그 사람이 부정해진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오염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죄에 오염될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늘 죄인들과 접촉하고 죄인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오염을 처리하지 않게 되면 큰 위험과 손해가 옵니다. 오염을 처리하지 않고 부정한 채로 살아가는 사람에 대해 13절과 20절 말씀이 그 결과를 이야기합니다. 13절입니다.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스스로 정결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쳐질 것은 정결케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저 있음이니라 말씀합니다. 어떻게 보면 작은 범죄에 비해 너무 큰 형벌은 아닌가 생각될 정도로 벌이 큽니다. 지나가다가 자기도 모르게 시체 한번 건드렸다가 붉은 암송아지에 잿물 한번 안 뿌렸다고 해서 이스라엘 사람에서 그 사람을 끊어버리는 것은 너무 가혹한 형벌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사소한 부정에도 큰 벌을 명하셨을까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죄에 오염된 채 살면서도 그 부정을 날마다 처리하지 않으면 그것은 위험천만한 일이요 엄청난 손해를 초래하는 일이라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체에 접촉했을 때 그 오염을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붉은 암송아지를 태워서 그 재를 받은 후에 흐르는 물을 취하고 그 재를 물에 타서 우슬조로 찍어 정한 사람이 부정하게 된 사람에게 뿌렸습니다. 그럼 이 붉은 암송아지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붉은 암송아지가 태어나면 제사장에게 가져옵니다.
본문 당시에 제사장은 아론의 셋째 아들인 엘르아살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붉은 암송아지를 엘르아살에게 데리고 오면 엘르아살은 붉은 암송아지를 끌고 이스라엘 진영 바깥으로 나가고 그 송아지를 끌고 온 사람은 제사장 앞에서 붉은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피를 받은 후에 손가락에 찍어서 회막 정문을 향해 7번 뿌렸습니다. 이처럼 붉은 암송아지는 죄도 중요하지만 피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죄로 정결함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피가 더욱 중요합니다. 피를 7번 뿌린다는 것은 완전한 속죄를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도 모든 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민수기 19장의 말씀을 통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날마다 죄악 가운데 오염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날마다 자백하여 예수님의 보혈로 씻임을 받아 심령이 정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갈 소망을 누리며 살고 있는 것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매일매일 죄에 오염돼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염된 죄를 그대로 방치하지 않고 날마다 예수의 보혈로 씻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